안녕하세요. 알로이시오 중학교 리모델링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중학교를 주변으로 운동장, 놀이터, 대청마루 등의 다양한 놀이공간이 배치되어 있는 장면으로부터 아이들의 놀이공간이라는 키워드를 떠올렸습니다. 기존의 일, 이 동은 초등학교 삼 학년 이상부터 프로그램 참여가 가능합니다. 또한 아이들이 자유롭게 자발적으로 놀기보다는 프로그램 안에서 체험하는 느낌이 강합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채워져 있는 만큼 일, 동, 이 동의 경우 오밀조밀한 느낌이 강해 개방감이 아쉽다고 생각했습니다. 알로이시오 기지 주변은 산지가 많아 평지를 가진 공원을 찾기 힘듭니다. 알로이시오 기지가 위치한 서구의 경우 동부산의 대표구인 해운대구보다 어린이 수가 오분의 일 정도이고 그만큼 놀이시설도 적습니다. 또한 서구뿐만 아니라 어린이 수가 비교적 많은 해운대구도 대부분의 놀이시설이 자연적인 성격을 띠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어, 전체적으로 공공놀이공간이 부족함을 알 수 있습니다. 키즈카페로 대표되는 놀이 제공 영업소의 경우 서부산과 동부산의 시설수 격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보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지하 일 층 레벨로부터 진입하게 되고 자동차를 이용할 경우 이 층 레벨이나 운동장의 사 층 레벨부터 진입 가능합니다. 건물이 경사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옹벽이 있고 다양한 층에서 외부와 만나는 접점이 생깁니다. 경사지를 특성, 경사지라는 특성을 통해 갖게 된 다양한 내외부 연결이라는 요소와 일, 이 동에는 부족한 개방감이라는 요소에 주목했습니다. 그리고 이 요소들을 각각 옹벽과 대공간이라는 물리적 요소를 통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주목한 두 요소로부터 내외, 내외부를 넘나드는 경계라는 키워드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경계를 만드는 공간의 성격을 네 개로 분류했습니다. 내부는 날씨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고 시야 개방성이 낮고 신발을 벗을 수 있는 공간으로 정의했습니다. 반내부는 날씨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으며 창을 뚫어 시야 개방성이 높고 신발을 벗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반외부는 날씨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고 시야 개방성이 높으며 신발을 신고 다니는 공간이고, 외부는 날씨의 영향을 받으면서 시야 개방성도 높고 신발을 신고 다니는 공간으로 정의했습니다. 앞서 살펴본 옹벽 대공간이라는 물리적 요소와 내부, 반내부, 반외부, 외부라는 장치를 조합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조합들을 알로이시오 중학교에 배치하고자 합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각 층의 외부와의 접점이 어떤 특성을 갖는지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지하 일 층의 경우 일 동, 이 동 주 진입층과 같은 층위로 도보 및 대중교통 이용자의 진입에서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층입니다. 그리고 기계실을 제외하고는 일 층으로 가는 계단실의 기능만 존재합니다. 일 층 진입구의 경우 일 동의 이 층 대청마루에 연결되고 주차장을 통해 진입 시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출입구입니다. 따라서 일 층 진입구의 경우 주출입구의 가능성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좁은 문의 폭, 우측 계단실로 인한 어두움은 진입 공간으로서 아쉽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이곳이 주 진입구가 될 경우 이러한 부분을 개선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옹벽 아래의 땅은 이 층의 슬라브 높이보다 육십 센티미터 정도 높습니다. 따라서 충분히 단차를 극복해 내부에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졌습니다. 또한 옹벽을 이루는 큰 돌들의 모습은 내부에서 봤을 때 독특한 분위기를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사 층에서 나가는 진입구입니다. 이곳은 운동장과 브릿지로 연결됩니다. 또한 운동장으로 차량이 진입 가능하기 때문에 차에서 내려 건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만 브릿지의 경우 양쪽이 낮지 않은 높이로 벽돌을 이용해 만들어져 옆과 아래의 시야가 차단돼 막혀있는 느낌이 아쉬웠습니다. 기존의 일, 이 동은 초등학교 삼 학년 이상부터 프로그램 참여가 가능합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이하의 어린이들도 기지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알로이시오 기지가 위치한 서구를 포함한 서부산 지역의 교육시설 격차를 해소하는 역할을 할 수 있고 어린이와 함께 동행한 보호자들의 커뮤니티 역할을 기대합니다. 평일은 현재 알로이시오 운영과 비슷하게 타임제 단체 이용을, 주말은 개별적으로 이용 가능한 시스템을 생각했습니다. 가장 수요가 많은 평일 단체 이용의 경우 삼 동 건물에 가장 직접적으로 접근 가능한 사 층 운동장 브릿지를 주 진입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놀이공간을 사 층, 삼 층에 배치했습니다. 각 아이의 보호자를 동반한 주말 개별 이용자들의 경우 현재의 주차장 층인 일 층부터 진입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보호자 커뮤니티 공간은 일 층부터 이 층까지 배치했습니다. 일 층에서 진입해 오른쪽을 보면 대공간인 로비가 있고 그 안쪽에는 관리자 공간을 배치했습니다. 이 층은 옹벽 아래의 땅과 만날 수 있는 층입니다. 테라스의 가능성을 가진 옹벽 부분에는 준비해놓은 음식을 먹는 식당을 배치했습니다. 식당의 옆쪽에는 영유아 이유식을 위해 전자레인지, 전기포트 등이 구비된 탕비실, 수유실, 청소창고 등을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보호자 커뮤니티 활성화를 위한 세미나실 등을 배치할 계획입니다. 삼 층은 평면도를 중심으로 우측에 위치한 옹벽과 이어질 수 있는 곳입니다. 따라서 그곳을 외부 놀이터로, 그리고 놀이터와 연결되는 공간을 반 내부의 대공간으로 배치했습니다.
사 층은 단체 이용객의 주 진입 동선으로, 진입 공간 주변에는 아이들이 대기하거나 신발을 갈아 신는 등의 활동을 하는 로비 공간을 배치했습니다. 일 층의 진입구의 경우 로비로 가는 진입구이기 때문에 단점이었던 좁은 문, 문의 폭, 어두운 공간을 개선하려고 했습니다. 지하 일 층에서 일 층으로 가는 동선은 바로 옆 계단을 통해 가능하기 때문에 어두운 공간의 이유였던 계단을 제거했습니다. 또한 기존의 문의 폭이 좁았고 외부에서 바로 어두운 내부로 갑작스럽게 진입했던 것을 개선하고자 계단을 없앤 부분에 슬라브를 더해 반외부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문 위치를 복도가 아닌 로비 쪽으로 두어 조금 더 개방감 있는 진입을 의도했습니다. 로비 공간의 경우 대공간을 위해 양측 코어의 계단참 부분만큼 슬라브를 더했고, 이 층을 뚫어 보이드를 줬습니다. 이 층은 일 층의 로비 끝에 있는 계단을 통해 진입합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좌측에는 식당 공간이, 우측에는 탕비실, 수유실, 창고 그리고 세미나실이 있습니다. 식당 위치에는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단차 극복을 통해 옹벽 아래 땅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해당 공간에는 천장을 만들어 밖에서도 식사를 할 수 있는 반외부 공간으로 만들고자 합니다.